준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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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빼는 거 커요. 좀 짧게 빼고. 그러니까 된다 생각하세요. 된다. 자꾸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맞춰만 줘요. 맞춰만.
여기서 이게 되잖아요. 근데 백발리는 기다리면 힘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가야죠. 기다리더라도 내가 요렇게 가서 길목에서 기다리셔야지.
그럼 옆으로 가잖아요.
아니죠. 회원님이 발을 도망가는 거지. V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V자. 네? V자로 해서 각을 좁혀 들어온다 생각하셔야지. 그러니까 잘 보세요. 자, 제가 떨어지, 자, 이거 어디에요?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럼 발이 어디로 와요? 앞으로 오겠죠? 그럼 그냥 글로 나와요. 이렇게 돼야 된다고요. 공은 떨어져도 그냥 오는 거예요. 공이 와도 가요. 저렇게 길목을 좁혀서 갖다 대는 거예요. 자, 늦은 거야. 그렇지. 그냥 갖다 툭 대봐요. 그렇지. 더 대봐요. 어. 저기서 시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돼요. 그렇지. 돼요. 그래요. 돼요. 어. 단계를. 그러면 빼보세요, 형님. 그러니까, 자, 뺐어요. 그럼 제일 먼저 제가 공이 그대로 던졌는데 그 라켓에 공이 맞았어, 만났어. 그러면 회원님이 그 라켓 면을 봤을 때 어디로 갈 것 같냐, 공이. 그러니까 라켓을 봐보세요, 형님. 봐보세요. 걔를 맞으면 올라갈 것 같아요? 내려갈 것 같아요? 똑바로 갈 것 같아요? 그럼 걔를 똑바로 가게 가려면 어떻게 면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게 정답이라니까요. 어, 일단 걔를 만드셔야지. 그렇죠. 그러니까 봐봐요. 회원님들이 생각하는 거는 치는 거에서 답을 만들잖아요. 되는 거에서 시작이라니까요. 그럼 앞으로 들어와 보세요. 좋아요. 그 상태에서 왼손 놔요. 뒷짐 지세요. 제가 던질게요. 그 스윙하지 말고 그냥 잡아만 먹어보시라고. 잡아요. 그치, 그치. 아니, 다시. 잡아. 아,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치. 그냥 그게 발리라고요. 어, 기다렸다 지금 됐죠? 어! 그럼 기다려요. 그렇지. 이게 발리라고. 근데 회원님은 무조건 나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렵지. 발리는 히트가 스톱이에요. 거기가. 그 앞을 그리면 발리는 엄청 복잡해지는 거고. 자, 그냥 공이 어디에요? 저 어떻게든 공이 만나는 데를 세우는 거야. 세워. 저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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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그걸 조금 이제 되면, 왜냐면 우리가 발리를 끌 수 있는 게 요거밖에 안 돼요. 요거밖에 안 되는 걸 그 앞을 더 해봐야 소용이 없다니까요. 자꾸 거기를 잡아야. 자, 이제 거기를 회원님이 순간 꽉 잡아보세요. 똑같은데.
더 세게 꽉 한 번에 팡! 이러면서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스윙이 커져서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내 그 짧은 타이밍에 힘을 순간에 줄 수 있으면 공격인 거고, 한번 똑같은 스윙에서 힘있게 빵! 어! 빵! 저거예요. 빵! 어! 요 정도만 쳐도 발리가 어렵다니까요. 왜냐면 발리는 내 힘을 끌어 쓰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힘을 빼서 쓰는 거예요. 빼서. 근데 봐봐요. 준비해보세요. 제가 공을 세게 줘요, 살살 줘요? 그러면 세게 나오면 안 되지. 그냥 대기만 하셔도 되지. 근데 이거를 해서 회원님이 잘 되면 이제 제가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아까 준비하세요. 그냥 똑같이 하세요. 잘 봐요. 근데 이게 나올 거라고. 다시 해보세요. 이게 나올 거야. 그때 타이밍. 그렇지, 타이밍. 이거 봐. 이제 요 타이밍을 아까 내가 살살 준 타이밍처럼 박, 박자를 막 맞춰 치면 엄청 세진다고요, 발리는. 더. 저렇게 좀 더. 이래야 회원님들이 이제 게임에 비로소 쓰기 시작한다고요. 그러니까 내 공을 살살 온 거를 회원님이 세게 치려고 연습을 하시면 게임 때는 어차피 못 써먹어요. 그거 죽었다 깨도. 자, 보세요. 주먹도 지금 오른발에 가 있잖아요.
네.
이거, 이거, 그럼 이 백발리 준비할 필요가 없지.
이렇게 있어요?
그치. 얘가 여기 들어와야지. 얘가 가운데가 와야죠. 그러고 나서 얘가 이렇게 가야죠. 이쪽으로. 저쪽이 아니라 여기 있어야지. 얘는 접고. 됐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몸을 틀어야죠. 자, 이제 왼손 놓으세요. 그냥 여기서, 여기서 돼요. 여기 돼요.
네.
어. 이거를 피면 안 돼요. 이거 무조건 팔꿈치 다 엘보 다 터져요.
네.
그냥 여기서 그냥 스톱.
네.
스톱. 네. 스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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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렇게만 해보시라고. 예. 자.
가, 일단 가운데라는 거.
그렇지. 스톱. 그래요. 스톱. 그래. 피지 마. 그냥 잡아. 끝. 거기가 끝이야. 그렇지. 끝. 예. 그냥 부딪히는 데를 끝내라고. 거기를 보고 치라고요. 그래. 그래. 거기서 이제 멀면 팔이 갈 거예요. 가. 근데 이제 거기 똑같이 거기가 스톱이 돼야지.
지금 제일 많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거기를 가면 거기가 스톱으로 가는 거야. 스윙을 안 못해. 다시 해보세요. 그냥 거기를 다 스톱. 거기를 세우려고 가는 거야. 근데 그 발이 회원님 문제가 뭐냐면 나는 벌써 뺄 때 몸을 틀었어. 근데 이 발이 전진이 돼야 되는데 얘를 또 뺀다고. 그러니까 가면서 몸이 더 틀리는 거예요, 지금. 발이 V자 앞으로 와야지, 회원님 발을. 공을, 자, 봐봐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 이렇게 줄 거야. 어, 어, 다시.
그럼 앞으로 와요, 뒤로 가요? 그러면 공이 그냥 글로 뻗어도 그렇게 앞으로 와보시라고. 앞으로 와요. 그리고 거길 세우려고 치라고. 지금도 옆으로 간 거예요. 앞으로 가봐요. 앞으로. 어! 그냥 그래야 눌린다고. 어? 그냥 앞으로 와요. 나. 그래! 그냥 이렇게 하고 끝이라니까, 발리가. 그, 짜고, 어! 볼로 발이 나와보세요. 스윙. 어. 앞으로 쓸어주세요. 와. 그때 회원님 보세요. 지금도 발이 먼저 닿고 스윙을 하면 안 되고, 발이 땅에 닿는 데 위치가 내가 이제 같이 멈출 때 공도 다 부딪혀야 돼. 자, 스톱. 어! 그때 이제 회원님이 조금이라도 누르는 느낌이 있으면 좋은 거. 눌러. 어! 이게 발리라고. 그냥 그만큼이 끝. 끝. 그래! 그럼 이제 어때? 힘 실리죠? 그것만 갖고 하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치. 그때로 회원님이 조금 더 힘있게 넣을 수 있으면 공이 세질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약간 늦었고. 그렇지.